생각보다 이걸 두 번
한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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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봐봐. 우리 어디까지 했어? 29번까지?
네.
5분에 하나씩. 아, 그래도 6개밖에 안 되잖아.
내일.
3분에 하나씩. 자, 뭐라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내일 문제 숙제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봐봐. 자, 다항함수의 최대 최소. 다항함수의 최대 최소 뭐 그래프만 그리면 되잖아.
안 돼.
빨리 그래프를 그리자고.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3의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이 될 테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서 얘가 마이너스 1일 거고 얘가 1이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래프가 될 거고 0부터 2까지라 했으니까 여기 0일 거고 여기가 2일 거고, 그죠? 그러면 <laughs> 0하고 1일 때 극대값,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 1일 때 극소값, 2일 때 값, 이 네 개를 조사해서 가장 큰 게 극대, 가장 작은 게 극소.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먹고 지나가는
자,
조금 풀어주세요.
턱 풀어달라고요? <coughs> 이건 너무 쉽잖아, 그죠? 쟤는 그래프 그려갖고, 근데 중요한 건 너희가 그리는 그래프가 정확한 그래프가 아니라 개형이잖아. 개형이니까 내가 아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고 얘가 1이었잖아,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0이었고 얘가 2가 이렇게 있었을 때 대충 어떤 사람은 2를 여기쯤 잡을 수도 있을 거고, 그러면 얘가 얘보다 더 높아 보이니까 아, 너가 최대고 얘가 너가 최소고 이러시면 안 된다고. 이 값, 이 값, 이 값, 이 값 4개를 다 구한 다음에 그 중에 제일 큰 게 극대고 제일 작은 게 극소야. 알겠지? 귀찮다고 대충 그래프의 개형을 그렸는데 그게 정확한 그래프인 마냥 보이는 대로 푸시면 안 된다고. 알겠지? 자, 봅시다. 어느 회사에 A 주식에 투자하려고 하는데, 어느 회사에서 A 주식에 투자하려고 하는데 주식을 산 지 T년 후에 그 주식을 팔 경우 예상되는 수익이 이거래. 이때 순이익이 최대가 되려면 A년 후에 주식을 팔아야 한다. 그러니까 결국
손수빈 출동.
뭐?
<laughs> 얘가 순수익인 거잖아. 그러니까 순수익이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0부터 4 사이에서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고, 그래프를 그려서 0부터 4를 잘라온 다음에 그 중에 최대하고 최소를 찾아달라는 얘기인 거지? P't는 마이너스 4t의 세제곱 더하기 36t의 제곱 마이너스 96t 플러스 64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걸 거고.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이거 여기서 이렇게 탁 하면 왠지 그 주식을 계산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막 저런 거 계산하고 막 그럴 것 같지? 안 그래?
주식?
음.
선생님도 그 주식 관련 3종 자격증을 다 땄거든요. 대학교 다닐 때.
오.
근데 이런 거 안 나와. 증권투자 상담사 뭐 이런 거, 선물투자 이런 거 딸 때 안 나와.
쌤, 쌤 최고점일 때 사갖고 최저점에서 팔아본 적 있어요?
왜? 선생님은 주식을 안 하는데?
아, 옛날에.
아니 근데 옛날에 그 자격증을 따고 나서도 한 번도 주식을 해본 적이 없어.
어.
선생님은 주식이란 걸 손대본 적이 없어. <laughs> 주식을 하면 그것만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것만 이렇게.
쌤 솔직히 비트코인 살 걸 후회한 적 있어요?
아니 그런 적도 후회한 적도 없어.
칼과 방패 같아.
나는 여전히 난 지금 만약에 비트코인이 바닥을 쳐도 나는 지금도 비트코인을 안 살 거야. 나는 비트코인이라는 그 자산 자체를 믿지 않는 사람이어갖고. 얘는 어떻게 돼? 자, <coughs> 유빈이 요 녀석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요 녀석의 근을 찾아야만 될 거 아니야. 요 녀석의 근을 찾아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 지금 몇 차야?
4,
자, 여기다 마이너스 4를 묻자. 그 다음에 인수정리 써야 되겠지? T의 세제곱 마이너스 9t의 제곱 플러스 24t 마이너스 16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거고, 얼마 집어넣으면 되니? 한 4 정도 집어넣으면 될까? 집어넣어보자. 어?
4,
1만 넣어도 될 것 같아. 1 넣으면 0이지. 1 넣으면 0이잖아.
네.
그죠? 그러면
어.
1 마이너스 9 24 마이너스 16에 1을 집어넣으면 1 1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16에 얼마?
1,
4도 맞네. 그러면 이제 얘가 전역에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4에 얘 때문에 x 마이너스 1이 되고 x 마이너스 4에 얼마?
1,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이 녀석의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1이고 4고 여기서 접해야 되는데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4에서 중근이고 1에서 하는 게 근을 가져야 되니까. 그러면 그래프를 내가 이렇게 잘라갖고 오면 감소하다가 이거 뭐야? 증가하다잖아.
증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멈칫하고 다시 감소하는 거고, 0부터 그러니까 얼마 여기가? x는 0이 있을 거고 여기 x 얼마가 있어? 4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에서 최대값을 물어보니까 요거네 요거. 즉 1일 때인 거니까 여기다 뭘 집어넣으면 돼?
1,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됐죠?
왜? 현진이는 비트코인 좀 샀어?
에?
응.
아, 옛날에 아빠한테 사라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제일 부질없는 말. 그럴 걸 그랬어. <laughs>
아니면 제가 나이가 좀만 더 많았으면 아마 사지 않았을까요?
너는 아마 너 성격이라면 아마 전재산 집을 팔아서라도 샀을 거야.
아, 그러면 진짜
그지?
그러다가
근데 그게 저점인 고점인지 모르고 샀겠지. <laughs>
성장 다 날리고.
그지? 그게 고점인지 모르고 5만 달러씩 하고 있는데 거기에 덥석 샀겠지.
코인은 너무 무섭던데, 진짜.
요즘에 비트코인 얼마나 하니?
글쎄요.
다시 오르고 있어?
최고가 5천 아니에요?
최고 8천까지 가지 않아요?
8천만 원까지 갔죠, 우리나라 돈으로.
그렇게까지가?
음. 아, 그러니까 생각해봐.
100억일 때 있었는데.
보이지도 않는 이 코인 하나에 8천만 원을 주고 사.
그러니까, 어.
10개면은 8억이야.
아, 코인도 되게 여러 종류라고 알고 있는데.
어. 도지코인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봐봐.
듣보 코인 샀다가 돈 날리고.
요만한 거. 여기 보이지도 않는 코인을 몇 개 자기가 10개를 갖고 있다고 막 하면서 그러면은 8천만 원이면 8억 아니야. 그럼 이 근처에 있는 조그만 아파트 한 채 값이잖아. 나는 왜 그걸 거기다 투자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니까. 보이지도 않는 거에다가.
근데 이제 팔면은 보이는 걸로 바뀌잖아요.
팔면 보이는 걸로 바뀐다고? 난 그거를 납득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게 안전장치가 없잖아.
근데 코인이 믿는 구석이 있어요?
안전장치가.
무슨 주식처럼 기업에다가 투자하는 게 아니고 코인이면
그러니까 이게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어차피 그런 거잖아. 사실은 우리 지폐도 마찬가지, 돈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잖아. 우리가 거기다 가치라는 걸 부여하니까 1만 원짜리 한 장을 가지고는 아이스크림 10개를 살 수 있다는 가치를 부여하고 있으니까 그게 가치가 있는 거지. 사실 종이 쪼가리 한 장이 1만 원짜리 한 장이 아니면 10억짜리 수표 하나가 무슨 의미가 있어. 사람이 어떤 가치를 부여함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그런데 지금 거기에 나와 있는, 근데 이 돈이라는 건 이미 통용되고 있는 거고 이 가치는 쉽게 변하지 않는 안전자산이잖아. 근데 코인이라는 건 그런 안전장치가 없는 거잖아, 이게.
너무
그러니까 누가 투자했는지, 누가 그걸 조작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누가 조작한지도 모르는 거기에다가 내가 내 돈을 투자해놓고 오르기를 바라고 있는 거잖아. 아니, 추세라도 분석할 수 있으면 괜찮아. 정말로 어떤 전문가들이 보고 아, 얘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더 오를 거예요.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그런 것도 없잖아. 맨날 사람들이 오를 거예요 하면 떨어지고 떨어질 거예요 오르고. 걔 누구야, 그 일론 머스크 와갖고 도지코인 한번 이렇게 얘기하면 막 오르고, 이건 뭐냐고 그게.
그리고 <clears throat> 그게 남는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면 누가 뭐라 그래. 그러니까 내가 일론 머스크처럼 돈이 한 수백조 있어. 일론 머스크가 빌 게이츠보다 더 부자 아니야.
세계 1위에요.
그러니까 자산이 몇백조 있어서 내가 한 1, 2조 정도는 이런 거 있잖아. 너희 그 엄마한테, 엄마가 오늘 기분이 좋아서 현진이한테 10만 원을 딱 줬어. 그냥 10만 원을 딱 줬어. 근데 친구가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 하나 사달래. 1,000원짜리 아이스크림 사줬어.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1조가 그런 돈인 거잖아. <laughs> 100조가 있으니까 저기 새로운 거 나왔네? 근데 장난감 있는 거 같은데 장난감 하나 사볼까? 이렇게 사는 거랑 다르다고 느낌이. <laughs> 그러니까 걔가 그런 거 아니야. 내가 100조 정도 있으니까 저기 1조짜리 기업이 있네? 아, 근데 장난감을 좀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사갖고 항공구 우주하는 그 스페이스 이렇게 A 만들어갖고 우주선 만들어갖고 <laughs> 자기가 나중에 우주로 나가겠다. 그러고 있네요. 지금 비교하면 되겠냐고. 그렇잖아. 걔 꿈은 우주인이 <laughs> 되는 건데 우주인이 되래 하고 그러고 있으면 되겠냐고 이게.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고.
근데 돈 벌 사람은 버는 것 같아요.
응?
돈 벌 사람은 버는 것 같아요.
돈 벌 사람 벌지. 로또를 해도 돈 벌 사람은 벌어.
아,
로또를 하자. 우리나라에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로 돈을 버는 사람이 수십 명씩 있어. 어.
누군가 당첨자
그래. 누군가 못나니까.
누군가한테 안
근데 그 누군가는 버는 돈이, 봐봐. 우리가 광산에서 금을 캐면 아무도 안 갖고 있는 거에서 뭐가 캐어져 나오니까 그 부를 나눠 갖는 거잖아. 근데 거기는 어떤 거냐?
모아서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갖고 있는 모든 돈을 모아서 몇몇이 나눠 갖고 나머지는 다 쪽박인 거야.
도박.
그게 정당한 경제라고 생각하냐? 정당한 경제가 아니잖아.
굉장히.
응. 야, 별로 없는 사람들 거를 다 긁어 모아갖고, 그러니까 <laughs> 지나가던 초등학생들 그 10원짜리 하나까지 다 이렇게 뺏어갖고 현진이가 뺏어갖고 이렇게 다 가져가는 거야. <laughs> 집에. 우리 집에 가서 막 저금통에 돈을 채워놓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엄마한테, 엄마 나 이만큼 <laughs> 애들 삥을 뜯었어 엄마. 이렇게 딱 좋겠냐고. 그럼 엄마가 그걸 딱 받고 나서 아이고 우리 애기 잘했다 이러겠니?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아닌 건 아닌 거지. 아무튼 나는 그래서 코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봐봐.
아,
얘는 보자마자 뭐 해야 되겠니?
미분.
치환해야 되는 거잖아. 치환하면 뭐 해야 되지?
번
범위를 재설정해야 되죠. 닫힌 구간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ft라고 이렇게 바꿔주시고 걔를 마이너스 t의 세제곱 <laughs> 플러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6인데 얘는 누구의 범위야?
X
x의 범위인데 얘는 지금 무슨 함수야?
T
t에 대한 함수니까 t에 대한 범위가 필요한 거지? 그러니까 빨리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는 녀석을 t라고 놨으니까 이 녀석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일 때 값을 구해서 그걸 t의 범위로 가져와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이제 이 녀석의 그래프를 내가 그리면 아래로 볼록하면서 이런 그래프가 될 거고 여기가 얼마야? 얘가 x는 1인 거잖아. 축방. 맞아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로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이니까 1은 여기쯤 있겠네? 그럼 t값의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럼 여기 1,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
뭐 이상한데?
응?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데요, 쌤.
아, 여기 마이너스 1.
축이 1이고
네.
축방이 마이너스
축방이 없는데?
축방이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축방이 1이고 아니, 축방이 1이고
축방이 1이네요.
축방이 1이고, 아, 얘가 마이너스 1이라고?
아니, 위치가 잘못했네.
얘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겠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
네.
그럼 t값의 범위는 2부터 1까지인 거니까 아까 여기가 1이었나? 1, 1 집어넣으면? 1, 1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인 거지, 이렇게. 아, 마이너스 2인 거 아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아, 마이너스 2.
<laughs> 그럼 t값의 범위가 얼마라는 얘기야?
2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2까지니까 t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 범위에서 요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됐어? 그러면 얘 다시 미분해갖고 그래프 그린 다음에 여기서부터 그래프 그려오면 되겠지. 자, 1로 벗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풀이는 생략. 자, 다음은요. 한 번쯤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니?
네.
1조짜리를 탁 주머니에 아, 1조 여기 있어. 여기 기업 하나 이렇게 딱 사들여갖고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laughs> 네.
평생 못 이룰 꿈 같은.
우리나라에서 막 이재용이 막 엄청난 부자다 그럴 때 딱 이재용한테 가서 20조 줄 테니까 삼성 좀 팔아 막 이러고. <laughs> 아, 최대 최소를 이용한 미정계수의 결정 첫 번째.
최소값이 얼마라고?
3,
그럼 미분해보면 되잖아. 최대 최소니까 일단 뭐 해야 돼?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미분하시는 거야. 그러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2가 될 거고 6x 마이너스 2하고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거니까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아래로 볼록하고 1, 2 이렇게 되는 걸 거고 이걸 통해서 f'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어떻게 돼?
7,
증가, 감소, 증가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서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Fx가 되는 거죠. 근데 최소값이라고 그랬으니까 언제 최소야? 2를 집어넣으면 최소니까 내가 저기다 2를 집어넣으면 16 마이너스 36 플러스 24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얼마야?
3,
4 플러스 a가 되는 건가 이렇게? 왜? 여기다가 이거 더하면 얼만데? 4 플러스 a 맞잖아.
아, 네네네.
아닌가? 나 계산 틀렸니?
아니, 저 그냥 바로 3으로 3이요.
그리고 얘가 얼마야? 그러면 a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인 거고. 그럼 최대값은 얼마일 때야? 1부터 3까지니까 얼마야? 1일 때인지 3일 때인지 계산해 주시면 되겠지? 1 집어넣어보고 3 집어넣어보고 그 중에 더 큰 값이 최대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자, 넘어가시고 풀어줄까요?
네.
뭐 풀어줄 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얘는? 얘 미분하면 되잖아. 미분하면 어떻게 돼? f'x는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20x 20x 4x로 묶어내면 x 플러스 루트 5하고 x 마이너스 루트 5가 돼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루트 5, 0, 루트 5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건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죠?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완벽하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죠? 그때 <coughs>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0일 때 뭐가 되는 거고?
7,
뭐야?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2는 여기쯤에 있을 거고 3은 여기쯤 있겠지, 이렇게.
7,
그러면 0일 때가 최대인 건 변하지 않을 테니까
7,
0, 0 집어넣으면 여기는 그냥 A인 걸 거고 이쪽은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을 거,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어보고 3 집어넣어봐서, 그죠?
더 큰.
A 없이 더 큰 녀석이 더 큰 거고, 그러면 더 작은 녀석이 작은 거니까 작은 거에다가 A를 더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지? 자, <laughs> 괜히 여기를 투표에다 붙여놨네 얘가. 자, 더할 수 있겠군요. 자, 최대 최소를 이용한 미정계수의 결정 두 번째. 닫힌 구간 1,4에서 3차 함수 fx가 최대값 22, 최소값 마이너스 18을 가질 때 상수 ab에 대해서 얘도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미분해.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6x가 될 거고 <laughs> 3x로 a가 없네.
네.
예.
마이너스
이렇게 <laughs> 그러면 3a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x는 얼마? 0이거나 이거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 녀석을 가지고 <coughs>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아래로 볼록하게 0하고 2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증가, 감소, 증가. 그래서 얘가 fx가 되겠죠. 이렇게. 맞아요?
네.
네.
0일, 그 다음에 1부터 4까지래. 1부터 4까지는 여기가 1일 거고, 뭐 여기가 뭐 4쯤 이렇게 있겠지. x는 4, 얼마?
1.
x는 1. 그때 최소값은 언제가 최소값이야?
2.
최소값은 두 개 중에 <laughs> 하나를 계산해서 더 큰 녀석이 최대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녀석하고 이 녀석을 더해달라는 얘기네요. 어차피 22하고 마이너스 18은 다 정해져 있는 거니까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8, 1이나 4를 집어넣으면 더 큰 녀석이 얼마? 그죠? 그러니까 근데 얘가 지금 미지수가 두 개니까 요 녀석을 집어넣으면 A, B에 대한 식 하나가 나올 거야. 그 두 녀석을 여기다 집어넣어갖고 한 문자로 정리해버리면 누가 더 큰지 비교할 수 있어. 그치? 자, 아, 이거 빨리 나가면 오늘 다 끝내겠는데 뭐.
안 돼요.
아, 야, 너희 오늘 10분만 늦게 간다.
아,
<laughs>
개소리.
이건 이거 아니야, 조금 여기서 살기가 느껴졌어. 10분 늦게 가는 것도 화가 나는데 그것 때문에 진도가 끝나. 어?
아니 괜히 좋아서 저러는 거예요.
멀어.
아, 근데 우리 진도 이렇게 나가면 큰일이야. 빨리빨리 나가야 돼. 다음 주부터, 아니 내일부터 진도를 좀 빨리 나가야 돼.
네, 내일부터 빨리 나오면.
네, 내일부터.
내일부터.
네, 안 돼.
쌤, 근데 특강 언제 끝나요?
다음 주 월요일날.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너희는
월요일
이번 주.
목요일이라고.
이번 주에 끝이 나는 거겠지?
야미?
어,
이번 주요?
어.
왜 이렇게
그렇지 않아?
다음 주 월요일,
아, 생각보다 일찍 끝나는 느낌이야.
그런 거 아닌가?
다음 주 월요일에 일요일이 15일이고
나도 일정표를 좀 보긴 해야 해.
그러게요.
16일이 대체 공휴일이고 그럼 맞겠네요.
대체 공휴일 날 우리는 수업을 합니다.
네?
해요. 정상적으로 다 해요. 우리하고 아니 15일이 일요일이고
16일이 일요일 아니에요? 네, 15일.
16일이 일요일, 16일이
16일인데 우리는 대체 공휴일 날 정상적으로 수업을 합니다.
이런.
와,
나도 누구보다 내가 쉬고 싶어.
와, 진짜
하지만 생각해보니까 원장님은 또 그날 수업이 없는 날이야.
월요일에 수업 안.
와,
쌤, 일부러 그렇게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몰라.
일부러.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그러니까 대체 공휴, 그러니까 봐봐라. 금요일날 수업이 없거나 원장님이 금요일하고 월요일날 수업이 없잖아. 그러니까 대체 공휴일이 금요일날 걸려서 쉬고 일요일날 월요일날 걸려서 쉬어.
아니야, 금요일 안 쉴걸요, 아마?
근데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월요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걸리더라도 말이야.
아,
뭔가 수상한데. <laughs> 요 구간에서 요 녀석이 뭐래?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 4를 갖는데 그럼 마이 1 집어넣으면 4란 얘기인 거고 미분하면 0이란 얘기인 거잖아. 그러면 f prime x. 근데 이거 왜 이거
네? 최대값이 4일 때 0이고.
마이너스 1일 때 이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극대값일 거야. 봐봐.
아,
얘가 마이너스 12 x의 세제곱 플러스 18x의 제곱 플러스 2ax가 될 거고, 그죠? 마이너스 2x로 묶어내면 6x의 제곱 더하기 9x? 9x 플러스 a가 되는 건가 이렇게?
네.
마이너스 a다. 마이너스 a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9x도 마이너스
9도 마이너스야,
응?
마이너스
네, 9도 마이너스.
그렇게 되는 걸 거고. <coughs> 그러면 이제 요 녀석이 보자. 얘는 지금 판별식 쓰면 어떻게 돼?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81 마이너스 20.
근데 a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네. 네.
네,
그러면 일단 정리를 좀 하긴 해야 되겠는데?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최대값 4를 갖는 얘기는 여기다 마 1, 마 1, 마 1 집어넣으면 결과값은 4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 녀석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한데 일단 0에서 뭘 가져야 돼? 0에서 근 하나를 가져야 되죠.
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요 녀석이 어떤 값을 갖게 된다고 하면 이제 마이너스 2부터 0까지잖아.
뭐 그려보세요. 그래프가 이렇게 될지, 그래프가
선생님, 근데 음수
이거 감소 그래프 아니에요?
그래. 근데 여기가 조금 애매하다. <coughs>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값 4를 갖는다 그랬고,
prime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A 값 그럼 0이니까 최대값이랑
아 근데 얘가 지금 최대값이 4라고 했는데 그게 정확하게
최대값이 극대 극값.
극값이면
극값일지 아닌지 나도 극값이라고 의심은 하고 있는데
극값이면 풀리지 않을까요?
걔가 극값이 아닐 때라는 걸 가정하자는 거죠. 그래서 일단 나눠서 생각은 해봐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얘가 극값이겠지라고 생각하는 건 우리의 생각이고 추정일 뿐인 거니까 정확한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 그지?
아,
그럼 이제 이 녀석의 그래프를 내가 그리게 되면 일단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하나 가지게 될 거고, 얘가 4차 함수인데 최대값을 갖게 되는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뭐가 됐든 최대값은 분명 갖는다는 얘기인 거지.
네.
근데 제가 4차 함수니까 최대값은 반드시 어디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극대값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극대값에서.
맞잖아. 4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반드시 최대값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극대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이렇게 확인을 했으면 이제 끝이 난 거지. 그죠? 그러면 여기다 내가 뭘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이 되어야 되니까 마 1, 마 1, 마 1을 집어넣으면 2에다가 6 플러스 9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얘가 얼마? 0. a는 얼마?
10.
A는 15죠. 그럼 a가 15가 됐으니까 여기다 15를 놓고 마 1 집어넣어서 4가 되게 b값을 찾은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서 최종적인 결과를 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 최대값 4 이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많이 해봤잖아. 이게 해봤잖아. 극대극소에서 사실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 이러면 극대는 그때가 무조건 0인 거 맞는데 최대 최소일 때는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말이 비슷하잖아. x가 마이너스 1일 때 누가 얼마. 그러니까 아이들이 버릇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서 증거를 남겨주셔야 된다는 <laughs> 얘기야.
이거까지 하면 되겠다.
최대 최소의 활용
심하이.
심하이. 일단 내일은 여기 남은 거 마저 다 풀 거고 내일 진도 좀 더 나갈 거야. 내일은. 오늘은 어려운 거 별로 없잖아. 그지?
쌤.
어,
몇 시?